MBC <목소리도> 뉴 교육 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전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이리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흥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Thank you. 너로 도와서 땀을 흘려서 일하고 소로 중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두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두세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지내하는 국민 여러분, 나의 소원은 이 땅에서 가난을 몰아내고 통일 조국을 건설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사회는 소박하고 은면하고 정직하고 성실한 서민사회가 사탕이된 자주 독립의 민주사회인 것입니다. 우리의 적은 빈곤과 부정부패와 공산주의입니다. 나는 이것을 우리의 3대 공적으로 생각합니다. 빈곤은 생존을 부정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천부적인 개성을 억압하고 정직과 성실과 창조력을 말살하는 것이며 부정과 부패는 인간의 양심과 종화력을 마비하고 저해하는 것이며 공산주의는 우리의 자유와 인권과 양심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혁명 2, 3대 공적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중흥을 위한 투쟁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배격해야 할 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산을 깎아서 밭을 만들고 바다를 막아서 논을 만들고 사막에 물을 대어 옥토를 만들어서 잘 살고 있는 근면한 민족들을 우리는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라고 못할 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조국 근대화와 통일을 위한 우리의 거대한 과업은 이미 착수했으며 우리들의 전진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후손들이 오늘의 사는 우리 세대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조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또 일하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